이번에 하파 크리스틴에서 제가 렌즈 선물을 받았어요. 이걸로 오늘 한번 메이크업 다 하고 착용해 보도록 할게요. 쌩얼이라서 살짝 부담스럽지만 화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프라이머부터. 메이크 파운데이션이랑 이게 너무 밝아서 이거 뭐냐 에스티로더 더블웨어 이거랑 섞어서 발라요. 여기랑 이렇게 색깔 차이가 나서 그거는 이거 페리페라 뷰어팡 토너크림으로 여기를 하얗게 해줘요. 오늘은 뭔가 이거 인디 핑크색으로 하고 싶어서 이거 핑크랑 이거 갈색? 이거? 이거랑 이거랑 섞어서 바를 거예요. 조금 진한 색으로 쌍꺼풀 라인 반만 따볼게요. 이렇게 했고 좀 짝짝이에요. 좀 짝짝이다. 저번에 받은 트윙클 반짝이 눈두덩이에 붙여볼 거예요. 그 다음에 좀 입자가 작은 반짝이도 눈 밑에다가 발라줄 거예요.
아이라인. 여기 아이라인이 좀 망했는데 그냥 할게요. 요즘 속눈썹에 뷰러가 잘 안 먹혀가지고 라이터로 지져서 할게요. 아, 베이스 마스카라. 눈은 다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쉐딩을 할 건데 저는 원래 쉐딩을 잘 안 해요. 잘 못하기도 하고 뭔가 하면은 제 얼굴이 좀 인조인간 같아 보여가지고 잘 안 했는데 오늘은 조금 도전을 해보려고요. 아마 실패할 것 같기도 한데 그걸로 해볼게요. 원래 하이라이트도 잘 안 하는데 하이라이트도 오늘 해보려고요. 여기만. 볼터치. 그리고 제가 특별한 날에만 하는 물결 고데기를 할 거예요. 물 들어가고. 이렇게 했는데 좀 파마가 잘 안 됐어요. 약간 좀 촌스럽게 된 그러면 이제 좀 화장도 했고 머리도 했는데 조금 뭔가 허전하시죠? 이제 대망의 렌즈를 한번 껴보겠습니다. 여기 렌즈가 저는 처음 안 브랜드였는데 사이트를 보니까 너무 특이한 거예요. 근데 저는 원래 렌즈를 검은색, 갈색, 진한 갈색 계열 아니면 안 꼈었거든요. 좀 무난한 걸 꼈었어요. 뭔가 옛날에 한번 껴봤는데 좀 특이한 렌즈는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그동안 안 끼고 있었는데 여기에서 한번 렌즈를 골라보라길래 제가 렌즈를 골랐는데 조금 뭔가 내가 소화할 수 있을까? 그런 렌즈들이 많았어요. 좀 약간 조금 특이한 색상도 다 특이하고 근데 예뻤어요. 패턴도 예쁘고 그래서 이번 기회에 새로운 시도를 해보면 좋겠다 해서 이렇게 조금 무난한 감도 있지만 한번 도전해볼 만한 그런 렌즈를 갖고 왔습니다. 껴볼 거는 이거. 이 색은 약간 오렌지? 오렌지 갈색 계열. 이거 한번 껴볼게요. 너무 떨린다. 렌즈 되게 크구나. 우와, 차이 보이세요? 이런 갈색인데 생각보다 괜찮아요. 많이 괜찮은데? 이렇게 약간 모양이 있어서 눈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 렌즈는 데일리에서도 제가 잘 쓸 수 있는 그런 렌즈인 것 같아요. 진짜 마음에 들어요. 다음에는 이 일회용 렌즈 한번 껴볼게요. 이것도 갈색이에요. 이건 좀 무난한 것 같아요. 갈색이긴 한데 모양이 너무 예뻐요. 모양이 막 이렇게 다이아몬드 같은. 이것도 너무 괜찮은데요? 눈이 어디 카메라 어디 보고 말해야 되지? 모양 패턴이 되게 예쁘죠? 우와, 이런 렌즈를 끼면은 뭔가 있어 보이는데? <laughs> 한번 껴볼게요. 이거 뭔가 뭐지? 약간 센 노란색? 갈색도 아니고 센 노란색? 그런데 엄청 투명한데 가운데가 노란색이에요. 켜볼게요. 약간 외국인 눈 같아요. 이거 예쁘다. 왜 저는 진작에 이런 렌즈를 시도를 안 해봤을까요? 여기 다 예쁜 것 같아요. 렌즈가 예쁘고 착용감이 그냥 너무 편한데? 그냥 막 착 달라붙어요. 가볍게. 가볍게 착 달라붙어가지고 콜라도 없는 것 같고. 우와, 신기하다. 저 이런 렌즈 태어나서 처음 껴봐요. 오, 진짜 좋은데? 이게 조명을 조금 끄니까 괜찮은데? 그 다음은 마지막 렌즈입니다. 이게 다 평범하지 않은 <laughs> 렌즈라서 진짜 기대가 되네. 이거는 겉에가 검은색이고 여기 가운데가 약간 노란빛 나는 그런 렌즈예요. 완전 신기하다. 너무 징그럽네. 저는 오늘 렌즈 중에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뭔가 지금까지 시도해보지 않은 그런 눈이고 진짜 왜 이걸 이제 알았을까? 왜 이 렌즈 맛을 이제 알았을까? 앞으로는 이제 무난한 걸 안 낄 것 같아요. 정말 마음에 들어요. 남편도 오빠 일로 와봐. 내가 제일 마음에 드는 렌즈가 이거거든? 어때?
이쁘다.
이쁘지?
음.
색다르지 않아? 오빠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지? 특이한 거.
약간 뱀파이어 영화에 나올 듯한 뭐 예쁜 것 같은데?
마음에 들어요. 짠!
이거 뭐야?
조명 끈 버전은 이렇습니다. 렌즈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제품이 지금 일본 사이트에서 판매를 한다고 해요. 아쉽게도 한국에서는 판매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 일본 구독자분들이나 일본에 사시는 한국 구독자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렌즈가 마음에 드시면 일본 사이트에 가서 구입을 하신 다음에 그 코드명 입력하는 게 있대요. 거기다가 HEE10을 치면은 무려 10%나 할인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부족한 저의 뷰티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종종 이런 콘텐츠가 좋다면 한번 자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